Parts 하나씩 날려버리니까 상대방 전투력이 급감해서 나쁘진 않네. 그리고 손맛이 좋아. 사운드도 좋고. 뭐야, 뒤치기? 오케이, 맞춤. 파라장난. 삑. 아씨, 이 녀석 가다가 멈춰? 내 심리를 꿰뚫어 본 녀석인가. 오케이. 비켜 비켜 비켜. 팀 킬 하자니. 와우.
Enemy mech destroyed.
Tangos appear to be bringing in additional reinforcements.
가자. 아, 뽕맛 죽인다.
Brace yourselves.
에이씨. 발포하짐. 아! 하, 와리가리 진짜.
Mech has been dispatched.
자꾸 오네. 그 발을 부셔서 못 움직이게 하자. 어어.
Yours.
<laughs> 가자. Overheat. 발열이 심해서 저 에이씨 이십이 발열이 좀 세요. 그래서 그래.
My kill.
또 와? 씨, 몇 마리 온 거야 이거. 야, 우리 애들 죽겠다. 지금 제너랑 꼬만도는 체력이 영 구덱인데.
진짜 가자 이것들아.
Bad news, Commander. More hostiles inbound on your position.
고만해.
Get ready for some company.
Target.
Enemy eliminated.
지겹게 오는구만. 야, 필사적으로 에이씨 이십을 지키니까 오른쪽 어깨 부분만 정상이야.
Dropship on approach, Commander. Prepare for extraction.
세빙이야, 세빙. 이쪽으로만 자꾸 틀면서 가드하니까. 두둥두둥. 이거는 ballistic에 맞은 건가? 여기 찌그러진 건? 아니면 레이저인가? 이건 레이저 같은데. 여기만 탁 움푹 들어갔네. 오, 맥 두 대 챙길 수 있네. 어, 제일 어제 오늘 한 것 중에 제일 많은 수확이구만. 근데 어쌔신이랑 제블린이라 가지고 뭐 팔아야 될 것 같은데 아무리 봐도. 아, 이거 이 포인트짜리네. 음. 어디 빠진 데 있나 얘들? 할 때마다 이렇게 올라가야 돼 꼭? <laughs> 귀찮고로. 어, 미션 끝났나? 보자. 엔진 heat sink 따로 있네 얘는 특별히. 뭐 그래봤자 뭐 나머지 뭐 없고. 세블리.
얘는 뭐 hard point가 뭐야? 미사일 두 개? 어, 어, 얘 뭐 나갔다. Medium 레이저? 열네 개 남았어 아직. 괜찮아. 아직 여유 있어. 누구랑 또 친해질까? 얘랑은 나쁜데 벌써 사이가. 나 여기 갔다 왔죠, 레엄에. 말이 안 걸어지냐 여기는? 일단 이 미션부터 하자. 요거 이 tier짜리 에이씨 이십 주는 거. 내가 에이씨 이십일 tier짜리니까 이게 데미지도 일 높고 연사력이랑 뭐 사거리도 기네요. 여행하면서 잠깐 물 좀 빼고 오자. 자, 화장실을 갔다 왔는데 파는 거 없고 수린 다 끝났나? 팔자 마켓에. 어, 우리 진영 아니네. 팔지 말자. 응? 아, 맞네. 에이씨 이십 그 예측샷 하니까 그래, 레이저는 즉발인데 이거 안 맞네. 맞네, 맞네. 같이 묶을 필요가 <laughs> 의미가 없네. 예측샷 해야 돼서. 체인도 필요 없을 것 같은데. 아이, 됐다. 찌지라 해 그냥. 소리 다 있나? 오케이.
어? 뭐야? 퀘스트 잘못 받았다. 응, 안해. 씨, 미친. 우리 <laughs> 남의 quest였어. 내 quest가 아니야. Multiple mission. 톤수가 더 빡센 애들은 안 나오는데? 이거 혹시 내 그 명성 따라가나? 오십오 톤이 끝인데? 더 이상 안 나오는데? 아니면 인마들이 문제인 건가? 봐봐. 이게 내 레벨 명성이 올라가면은 그게 열리나? 더 좋은 애들이 나오게 바뀐 건가? 아니면 저 위로 올라가야 되나? 나 세이브 한번 해보고 올라갔다 볼게. 그냥 load 해버릴 거야 이거. New 하나 해놓고 한번 올라갔다 와볼게. 이씨, 궁금해서 안 되겠다. <laughs> 위에 가면 뭐가 있나 봐야겠어. 어, 라이란 연방. 아마 라이란이 이거지 싶다. 이거 하우스 슈타이너. 이 라이란 연방. 화력 좋고. 근데 얘들 어디 있는지 몰라 나 지금. 아, 이쪽인가? 십 퍼센트 딩딩한 거? 근데 저 위에 한번 갔다 와볼게. 뭐 있는지. 아이씨, 왜 안 가지냐? Out of range? 뭔 개소리야 이거. 안 가죠? 아, 너무 머나 보다. <laughs> 뭐야? 여기 간단께? 정보나 얻고 오자. 아, 발견을 안 해서 정보가 없나 보다. 방금 옆에 뭐 어디 어디 발견했다. 어? Conflict zone이 뭐야? 뭔 소리야 이게? 에? 아유, 아무것도 없는 덴가? 뭐야? 아, 요 map 열리니까 또 이렇게 분쟁 지역이 뜨네. 내가 안 가서 그렇구나 이거.
음, 여기 여기 또 있네. Weapon. 뭐 여기도 한번 구경 가보고. 라이란 연방이 화력 덕후니까 좀 다른 무기, 그 자기들 특성을 대표하는 거라든지 뭐 그런 무기가 있으려나? 아니면 뭐 진영 선택할 때도 진영별로 뭐 특, 그 특성? 무기 그런 거 있었는데.
Ready for mission briefing and drop preparations.
아, 멀리 가면 헤비급이 나오네. 오리온, 제우스. 근데 왜 무장이 왜 이래 이거? Large 레이저 하나에 미사일 하나에 medium. 이씨, 무장 구성이 구데기인데. 오리온은 근접 미사일 탁 도배하고. 음, 있네. 올라가면 아처. 상위, 상위종이 있었네. 올라가면은. 야, 에이씨 이십사 tier 뭐냐 이거. Large 레이저 사 tier 막 이러고. 어메이징한데. 나 근데 여행한다고 돈 다 쓴 것 같다. 내 돈 어디 갔어? 야, 그러면 라이란 연방 어차피 나 지금 호감도 약간 있는데 플러스 일 점인데? 얘들 밀어줘야 되나? 이거 라이란 연방 아니야 이거? 누구 땅이냐? 아니면 여기서 살아도 되지 그냥. 아, 야, 명성 레벨이 안 돼서 안 된다. 이거 뭐 던전 같은 거야? 레벨이 안 된대. 상점은 이용 가능한데. 아, 나 잠깐만. 구십만에 팔고 어쌔신도, 오, 어쌔신 백오십만 원이야? 와, 따마 비싸네. 천만 원.
Ready for mission briefing and drop preparations.
이렇게 된 이상 더 위로 올라가서 졸라 비싼 맥 하나를 사오는 게 어떨까? 일단 여기다 한번 들려보고.
가우스 하나만 팔아봐. 가우스 써보고 싶어. 아이씨, 미사일을 팔고 앉아.
I hope your techs know their stuff. I'll be watching.
파일럿이 구덱인데 여기. 어? 뭐니? 아를라스? 백 톤짜리도 여기 있네. 어, 아를라스. Mediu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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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edium. 근데 음, 으썸. 사 피피씨 안되나? 왜 삼 피피씨야? 으썸. 배틀마스터. 배틀마스터가 홀 나을걸? 아틀라스보다? 임마 미천. 임마가, 임마가 훨씬 그 디피에스 높을 텐데. 퀵드로. 스토커. 야, 헤비 좀 되니까. 야, 근데 잠깐만. 씨, 팔백만 원 주고 사는 게 낫지 이거? 어, 나 근데 집 갈 돈이 없는데 이래 되면 장갑이야 높겠지. 음, 집에 갈 돈이 있나? 아, 그리고 어, rare mech 있대 여기. 여기도 한번 들러봐야 되나? 근데 얘가 백 톤이면은 우리 봐봐. 지금 톤수가 얘 둘이 하면은 백 톤인데 두 개를 빼고 한 개가 들어가야 돼. 아틀라스? 굳이? 무장이 마음에 안 드는데 얘. 속도는 배틀마스터가 더 빠른데? 음.
그래, 일단 lair 한번 보고 오자. 아니, 나 집 갈 돈이 없어서 그래 지금. <laughs> 집을 가야 되는데 씨. 여기까지 오는데 돈을 너무 많이 써버렸다. <laughs> 다시 못 돌아가. 그게 문제야. 그러니까 뭐 하나를 사면은 팔아야 돼 지금. 아, 근데 킹크랩을 나는 원하는데 아틀라스보다 킹크랩이 화력이 더 좋거든. 간지도 나고. 엔포서면은 에이, 경맥? 미디움 맥이었나? 경맥이었나? 미디움이네. 그리피. 일단 도는데 어떻게든 내가 모았잖아. 배틀마스터. 그리고 여차하면은 적금 깨도 되고, 뭐 헌치백이나 얘를 팔아가지고 한 대를 마련해도 되고, 뭐 일단 한 삼사백만 원은 조금 더 여윳돈이 있어. 뭐 굳이 따지자면 있기는 있는데. 아, 여긴 백 톤들 나오네. 아씨, 여기서 상점을 돌아다녀야 되는구만. 그럼 블랙마켓도 안 가보자. 근처에 블랙마켓 있나? 여기서 쇼핑 한번 하고. 어, 바로 옆에 있네. 일단 중앙으로 갈수록 tier가 높아지긴 하네요. 블랙마켓. 하이랜더. 하이랜더가 가우스 달리는 기종이지 않나? 근데 얘는 가우스, 가우스가 안 보이네. 얘는 딴 기종이네. 오리온. 오리온 여기 피피씨 달리지 않나? 퀵드로우, 라이플맨, 썬더볼트. 어, 구할 수 있죠. 미디움이라고. Mech 하나 딱 구해가면 되는데 마음에 드는 게 없다. 지금 내 눈에 안 찬다 애들이. 어, 이거 퀘스트 돼? 아, 이거 어차피 못하는구나.
음... 조금만 더 쇼핑 해볼까? 하나 구해가고 싶은데 개인적으로. 내가 봤을 때 라이란 연방이 어? 히어로맥이 있대. 어, 이거 왜 못 봤냐? 돈은 있어. 어떻게든 살 수 있어. 뭐든지 간에 한 대는. 집에 갈 돈 조금 뭐 생각해봐야 되긴 하겠다마는.
I hope your techs know their stuff.
빈디케이터,
I'll be watching.
으썸, 벤시. 어, 벤시 무장이 원래 있다고인가? 왜 없어 애가? 에? 왜 이렇게 구데기지? 마음에 들지 않아. 아, 맞다. 벤시가 원래 효율이 떨어지긴 했다. 으썸. 음. 쇼핑 좀 하다 가자. 일단 라이란 연방 쪽에서 쇼핑을 해야 될 것 같아. 아, 여기도 안 가보고. 아니면 아까 그 아틀라스 있는 위치는 기억하고 있잖아요. 레어 아이템, 레어 그 마켓. 뭐 거기서 하나 뭐 땡겨가야 되거나 하고. 킹크랩이 있으면 난 무조건 사갈 것 같은데 킹크랩은 무장이 좋거든. 오함마, 오함마. 어, 왜 이렇게 비싸? 아니 백 톤짜리가 천팔백만 원인데 뭔 놈의 칠십 톤짜리가 가격이 지 마음대로야. 아, 마음에 안 든다. 마음에 안 들어. 더 가보자. 쇼핑하고 최단거리로 로드에서 하나 갖고 올까? 근데 로드하면 내용물이 바뀌지 않을까? 변수로? 한번 구경 온 건데 어찌어찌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되긴 했다. 뭐. 에이씨. 어, 그래스호퍼 있네.
이 센츄리온은 되게 그거 large ballistic이네. 음. 이 헌치백이 레이저 올인이네. 불꽃쇼. <laughs> 레이저 아홉 개 달렸어. 레이저 hardpoint가. 픽터. Mech 종류가 많긴 많네요. 아, 구경이나 해보자. 또 뭐 있냐? Mech이나 한번 봐야지. 이래 되니사. 이게 같은 mech의 variation이 네 개씩인가 있으니까 네다섯 개씩. 네 개씩이지 싶다. hardpoint가 다 달라지니. 아처, 으썸, 센츄리오. 이 나랑 같은 건가? 머라우더. 아, 머라우더도 예쁘게 생겼는데. 이 제게 간지인데. 아, 머라우더. 머라우더 진짜 예쁘게 생겼거든. 딱 강한 mech의 표준형 <laughs> 생긴 게 잘생겼어. 머라우더나 사갈까? 아니 근데 이게 왜 이렇게 비싸냐? 왜 또 이게 칠백만 원이야? 하하. 구십 톤짜리 머라우더도 있지 않나? 아, 백 톤짜리 머라우더. 얘, 얘가 그냥 커진 거. 일단 머라우더 한번 생각해 볼게요. 얘 어디냐? 어, 여기? 내가 머라우더 저 스타일의 저런 외형을 되게 좋아 선호하거든. 스토커나 아니? 클렌즈 아니지 않나? 아닐걸? 그냥이, 그냥, 그냥이지 않나? 클렌즈인가? 뭐, 보면 알겠지. 라이플맨 울버린 뭐야? 아, 아씨 여기 아니다. 꾸대기였어. 변방이라 그런가? 야, mech 구경하는 것도 재밌네.
종류가 몇 대가 될까? Variation 네 대씩 있다 쳐도 기본적인, 기본적인 거 좀 몇 개 있는 것 같은데. Grasshopper 같은 종류네. 아, 여기도 좀 그렇다. 저 위로 올라가 볼까? 한 더? 저 위로 clan 있는 대로. 아, 물론 여기는 배경상 clan 그, 그건 없을 것 같긴 한데 원래 clan이 있었던 지역, 미래에 생길 지역. 그것도 희한한 게 있으려나? 여기 무장이 똑같은 것 같지? 착각인가? 저 위로 가보자. 여기서 놀지 말고. 어? Out of range? 왜? 왜 이렇게 뭐, 왜 못 간대?